골키퍼 수비에 완델손, 배슬기, 안세희, 강상우, 수비에 미드필더의 이제 손준호, 룰리냐, 서보민, 전방에 이광현, 양동현, 이상기 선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북입니다. 홍정남 골키퍼, 수비에 박원재, 조성환, 김민재, 최철수, 미드필드 라인의 이승기, 정혁, 이재성, 신영민, 한교원, 전방에 이동국 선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전북, 왼쪽에 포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페널티 안쪽 접근 시도합니다. 이승기. 아, 재빨리 돌아서는데요.
아, 초반부터 거세게 몰아치고 있는 전북인데요.
네, 이동국이 패스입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갑니다. 안쪽으로 투입되는 이동국!
들어왔어요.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골! 자, 선제골입니다.
이동국 시작하자마자 채 1분이 되기 전에 와, 그냥 몰아쳤던 전북이었었는데 오른쪽에 한교원의 크로스, 그리고 이제는 국가대표인 이동국 선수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45초. 45초. 네. 네. 시즌 5호 골 기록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포항만 만나면 강해지는 이동국이 되겠고, 지난 맞대결 상황에서도 이동국이 두 골을 기록한 바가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골을 기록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런 생각을 가지기보다는 빠르게 안정감을 찾는 게 중요하고요.
아, 지금 이동국이 올려놓고 말이죠.
그렇죠.
다시 들어갔어요.
네. 자, 이동국이 돌려놓고 측면에서의 논스톱 크로스 그리고 논스톱 마무리 좋았습니다.
네. 한교원, 네, 어시스트.
감각적이었습니다.
네, 이승기와 이동국이 볼 주고 받았고, 네, 크로스 갑니다.
짧게.
떨어지는 볼. 네, 오른쪽 슛!
와, 네.
네, 떠가는 슈팅 이재성.
와, 최소한의 선수로 이동국이 이렇게 측면에 나와도 안쪽으로 패스를 넣어줄 줄 아는 선수. 자, 만들 수가 있는 위치인데요.
네, 자, 지나갑니다. 이승기. 자, 프리킥!
오, 네.
자, 살짝 올라갑니다. 자, 저격. 네, 접근 시도합니다.
아, 네.
저격. 이제 이승기 배주고 오른쪽 골입니다.
이거 가운데서 들어갑니다.
골! 자, 순간적으로 수비 뒷공간 돌파.
그렇습니다. 이거는 포항이 너무 좋지 않은 위치에서 너무 많이 잘립니다.
네, 이재성.
전북은 자기 진영에서 수비할 필요가 없어요.
네.
포항이 본인들 진영에서 저렇게 볼이 잘리게 되니까 한 두세 번의 패스만으로도 그냥 박스 안쪽에서 슈팅을 날릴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양동현 선수가 뭔가 좀 답답함을 최순호 감독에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뭔가 안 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런 장면도 이 한국 축구계에서는 그렇게 뭐 자주 나오는 장면은 아닙니다. 자주 나오는 그림은 아닌데, 아, 그래도 손준호 위치가 좋았어요.
그렇죠. 그래 걸리는데요. 네, 자, 오른쪽 갑니다. 오른쪽 빈 공간. 포항의 공격입니다.
자, 망이 열렸어요. 여기서 잘 줬어요.
측면으로 갑니다. 강상우의 크로스. 먼저는 헤딩!
아, 네.
아, 양동현.
와, 이거 분위기 그래도 한번
네, 반대쪽 살짝 걷어 차줬고요.
공간이 많아요 지금 또.
네, 왼쪽 갑니다.
자, 압박을 했습니다만 뒷공간을 노출하고만 포항이고요.
자, 그리고 들어옵니다. 신영민 질러주는 패스!
아, 빠졌어요.
이동국, 오!
어우.
아! 한교원의 돌파인데 이승기 빼주고 외부샷!
아, 근데 또 이거,
골!
들어갑니다.
이동국!
네, 이동국 두 번째 골이에요.
이동국! 네.
네, 이것도 먹지 않아도 될 골이었어요. 아, 지금 오늘 경기에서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준비했긴 했습니다만은 벤치에서 단 한 명의 선수의 선택이 잘못됐습니다.
네. 아, 이동국.
그 선수의 선택으로 인해서 경기가 초반에 아예 기로주고 말았습니다.
예. 아.
네,
자, 지금 그야말로 웃픈 표정의 최선호 감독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정말 완벽한 선수들이 10명 있다고 하더라도 한 명의 선수가 구멍이 생기게 되면은 패배하는 게 축구거든요.
네. 아, 신영민,
이거 어찌되었던 선방이 이어졌었잖아요.
한교원.
이거 올라가야죠. 근데 여기서 뺏깁니다.
아, 이게 처리 과정이 참 좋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5번 안세희 선수였어요.
네.
아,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너무 안타깝죠. 포항 입장으로서는 주지 않아도 될 슈팅을.
네. 올렸습니다. 한가운데. 네, 바운드 된 볼. 자, 문전에서 이재성 끌고 나오는데 역습으로 갑니다. 이재성. 네, 빠른 역습 기회 오른쪽 측면으로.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자, 이승기 볼 잡았고요. 이승기. 네, 포항의 수비 라인 내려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네, 아, 이재성. 네, 발끝에 닿지 못합니다.
나갔습니다. 네. 자, 골킥이고 지금
자, 밀고 나갑니다. 이동국.
아, 또 빠져요.
네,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이재성. 두명 수비 내려와 이재성의 크로스.
네. 뒤에서 접었는데요.
다시 네, 정용. 아, 네, 파울입니다.
아, 네, 파울입니다.
네.
아, 무랄야가 들어오자마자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네, 브라이언.
자, 들어오자마자 옐로 카드를 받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전반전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승기, 이동국, 이승기 지나가고 이동국의 프리킥.
오, 골대!
오! 크로스바를 맞고 올라갑니다. 네, 아, 날카로운 이동국의 프리킥.
감이 너무 좋네요.
네, 전반 종료 휘슬. 전반 30분 안쪽으로 3골을 터뜨리는 전북의 매서운 폭발력입니다.
네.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오늘 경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포항 홈팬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는 경기 내용을 이제 후반전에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왼쪽에 전북, 오른쪽에 포항이 위치합니다. 이동국 선수입니다.
네, 욕심 낼 겁니다.
네.
자, 이번에 코스를 이번에 오, 또 골대!
자, 제초! 오! 또 골대. 이번엔 이승기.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 또 이동국 선수가 욕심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이승기 선수에게 내는.
예.
한교원 빨라요. 한교원 빨라요.
완델손의 수비.
아, 이거
자, 완델손 뚫리는데요. 아, 그러나 파울리스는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완델손 선수가 약간 파리스 동작도 있었는데요. 이 장면에서 완델손 선수가 첫 번째 몸싸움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위험했어요.
네, 살짝 올렸습니다. 먼저. 네, 떨어지는 볼!
흘렀어요! 오! 네, 하지만 그 전에 기가 올라왔습니다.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고요. 근데 홍남 선수와 배슬기 선수가 충돌이 있었는데요.
배슬기 선수가 또 경고를 받았군요.
네. 열렸어요.
자, 왼쪽 돌파!
이재성이에요.
그렇죠! 골!
들어갑니다. 이동국의 도움이에요.
골!
그리고 이재성의 침투 마무리 짓습니다. 너무나 침착한 마무리.
네. 자, 또 한 번의 추가골.
아하, 대단합니다.
70도움 기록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아하, 오늘 198골 터뜨리고 70도움. 네.
네. 대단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이동국입니다.
네.
네. 70, 70에 도달을 했습니다. 엄청난 거죠.
네.
이재성의 득점도 굉장히 좋았고요. 자, 길게 킥을 해줬고요. 그리고 떨굽니다. 그 다음에 이재성의 침투 잡아내고 침착하게, 그렇습니다.
아, 바로 마무리.
무릎 위에 있는 허벅지를 이용해서 트래핑을 한 거죠.
네, 자, 길게 갑니다. 네, 다시 손준호.
오, 막았습니다. 한 번 더! 아, 홍정남까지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 홍정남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네.
아, 네, 중앙으로 완델손. 자, 밀고 갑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갑니다. 짧게 내주면. 자, 패스 짧게. 그리고 골이요, 골!
오, 만들었어요. 네. 아, 근데 키가 올라간 것 같은데요.
룰리냐. 네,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아, 정말 물어보는데 룰리냐 다시 한번 밀고 갑니다.
돌파합니다.
그렇죠.
오!
홍정남.
홍정남이 오늘 경기에서만큼은 막을 수 있는 골은 다 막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 침투. 백패스. 잡고 그렇죠. 홍정남 잡아냅니다.
아, 이런 식의, 그러니까 너무 상반된 분위기죠.
양동현의 슈팅.
네.
네. 네, 높이 올리는 순간 경기 종료. 4대0 승리를 이끌어내는 전북 역시 막강한 팀입니다.